8월 23일 기상정보입니다. 절기상 처서인 오늘은 중부지방에 큰 비가 내리겠고 전라와 경상은 구름이 많은 가운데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렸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구름 사진 보시면 전국으로 비구름대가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 오늘 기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구름이 많은 가운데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기상입니다. 내일도 전국 대부분 천둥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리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을 살펴보면 경기, 강원으로는 50에서 100mm의 시간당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겠고요. 많은 곳은 200mm 이상이 예상됩니다. 그 밖에 충청 이남은 30에서 50mm, 많은 곳은 80mm가 내리겠고요. 전남과 경상은 5에서 10mm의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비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중부지방은 비가 내리면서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살펴보면 서울 25도, 철원 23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27도, 청주 29도에 머물겠습니다. 하지만 광주 32도, 부산 33도 등 남부지방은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작전기상입니다. 내일 경기, 강원, 충청 그리고 전남은 짧은 가시거리, 낮은 구름, 그리고 비와 천둥 번개로 인해서 항공작전 일부가 제한되겠습니다. 주간 기상입니다. 모레 새벽부터 비가 그친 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온도 예년 수준에 머물겠는데요. 다만 다음 주 화요일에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그치고 금요일부터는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가을에 한 발 더 다가설 전망이니까요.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